안녕하세요. 대교 어린이 티비 십일 기 전속 성우공채 시험에 응시하는 지원자입니다.
라가초.
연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터커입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파마티 전쟁에서는 알즈니아가 처음으로 승리하게 되었다. 쉬라고? 하, 이번 역사 과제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마감이 내일이라고! 어? 네가 어떻게 알아? 요즘 악몽 때문에 역사 과제를 하나도 못했단 말이야. 거의 일주일째 못 잤다고. 어? 안 돼! 아, 몇 주 동안 한 게 다 날라갔어. 아, 내 성적은 어떡해? 성적이 안 좋으면 결국에는 어, 실업자가 돼서 박스를 덮고 자게 될 거야. 으아! 이 번 노드입니다.
지금 우리 바돌이들이 물론 아주 강력하긴 하지만 한편으론 약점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사실은요, 여왕 폐하님, 저희가 부서진 바돌이들의 장점만 모아서 새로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발명품을 소개합니다! 최고 중에 최고인 바돌이 대마왕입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이 바돌이는 훈련을 잘 받아 능력이 향상되어 있으니 아무 걱정 마십시오. <laughs> 이 도시에서 가장 강력한 전사가 될 겁니다! 결국 너를 없애줄 나의 바돌이. <laughs>
삼 번 건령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어디일까요? 아, 열바다. 그럼 세상에서 가장 추운 바다는? 썰렁해! 아, 속 시원하다. 말장난 개그를 해야 마음이 편해져. 하... 드디어 내 실력을 인정받는구나. 하지만 지금부터 발언은 신중해야만 해. 말장난은 가당치도 않지. 말장난 금지. 말장난 금지. 네. 아, 네. 진격을 밤에 하느냐, 바로 하느냐, 밤에 바로 하느냐. 아, 아, 이럴 수가. 나도 모르게 말장난을. <coughs> 어, 그 진격은 바라바라 바라바 밤이 좋겠군요. 아, 또 말장난을. 어쩌지, 어쩌냐 골령아. 사 번 아버지입니다. 문득 아이가 태어난 순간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차가우면서도 뜨겁고 보람되면서도 아쉬운 파도가 밀려옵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한 번쯤 해보았을 이야기. 빨리 커서 혼자 밥 먹고 노는 나이가 되면 좋겠다. 그런데 말이죠. 엄지손가락보다 작은 발바닥이 어느새 커서 학교를 등교하는 씩씩한 발로 자라고, 궁금한 거 많던 호기심쟁이가 쉼이 필요하다고 방문을 닫고 하루 종일 자는 귀여운 배짱이로 자라는 그 시간이 그나마 천천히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쁘고 빛나는 순간이 쉽게 지나가 버리지 않도록 주문을 외워봅니다. 천천히 자라라. 천천히 자라라.